어, 여기 선포되는 지식의 말씀이 너무나 실제적입니다. 우리 오늘 성도님 타교인에서 타교인 성도님이신데 오늘 우리 교회 몇 번 오셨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선포되는 것 중에 발이 접지르는 그런 지식의 말씀이 있었는데 우리 성도님이 발을 한 삼십 년간 너무 자주 접지르시고 그 접지르는 게 너무 심해서 복숭아뼈에 항상 통증이 한 칠, 팔 년간 있으셨다고 해요. 그런데 지금 기도 받으시면서 이 통증이 완전히 사라지셨고, 근데 더불어 그것뿐만 아니라 이 유전적으로 원래 어머니의 유전을 받으셔서 머리에 땀이 그렇게 많이 나셔서 머리카락에 땀이 이렇게 떨어지실 정도셨대요. 그런데 지금 사역자님과 함께 뛰고 오셨는데도 머리에 땀이 하나도 나지가 않습니다.
할렐루야.
네, 완전한 치유를 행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고질적인 것들, 유전적인 질병이든 하나님은 한순간에 치유하십니다.
아멘.
삼십 년 된 발목의 연약함, 그리고 면, 유전적으로 머리에 그렇게 극심하게 땀이 났었는데 그 증상이 다 사라졌습니다. 너무나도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